어제부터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전역에 호우특보가 발효되었습니다. 아침까지 많은 비가 예보돼 출근길에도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 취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불광천 인근 현장에서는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비는 약해지다 다시 강해지기를 반복하고 있으며 현재도 내리고 있습니다. 불광천 출입로는 노란색 차단봉으로 막혀 있습니다. 하천의 수위가 높아졌고 평소보다 더 빠르게 흐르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이어진 비로 서울의 하천 곳곳에서 출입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대부분 지역에서 호우경보나 호우주의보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오늘 아침까지 수도권에서 시간당 30에서 70mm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짧은 시간에 강한 비가 집중될 수 있어 출근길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도권 북부 지역에는 이미 밤사이에 많은 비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파주에는 새벽 0시부터 6시까지 누적 160mm의 비가 내렸습니다. 새벽 2시에서 3시 사이에는 파주와 연천군 일부 지역에서 시간당 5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려 재난 문자 발송이 이어졌습니다. 강수량 상승으로 파평면 덕천리 주민들에게 인근 초등학교와 중학교로 대피하라는 문자가 발송됐습니다. 약 6시 30분경 하천 수위가 내려가 대피 명령이 해제됐습니다. 다만 경기 양평에는 여전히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기 연천군 임진강 유역의 수위가 1m 이상 상승해 지역 주민들에게 대피 문자가 발송됐습니다. 시설물 침수나 차량 침수 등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불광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